어머님 바쁘세요?
어머, 이게 누구시더라?
네, 어머님 저예요.
아이고, 누군가 했더니 우리 며느리님이시네. 연락이 하도 없어서 누군지 까먹고 있었어. 넌 내가 지난달에 뭐라고 그랬냐?
무슨 말씀을 하시는 건지.
너는 까마귀 고기를 먹었냐? 젊은 애가 기억력이 왜 그 모양이야?
아니, 진짜 모르겠어요. 무슨 말씀이세요? 오늘 왜 이렇게 기분이 안 좋아 보이시는지 모르겠네요.
기분이야, 너 때문에 항상 그렇지.
저 오늘 용돈 보내드렸다고 연락드린 건데.
뭘 그런 걸 일일이 연락해서 생색내고 그러냐? 용돈이야 어차피 정해진 날에 당연히 보내야 하는 거고. 나도 핸드폰으로 입금 문자 오기 때문에 너가 이야기 안 해줘도 알고 있어.
아, 네. 저는 말씀이 없으시길래 모르시는 줄 알고.
그건 일단 됐고, 너는 진짜 내가 하는 말이 우습냐?
아까부터 도대체 무슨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?
내가 너한테 매일 아침 저녁으로 사진 찍어서 보내라고 했잖아.
아, 그거 말씀하시는 거예요?
그거라니? 넌 내가 하는 말을 귓등으로도 안 들었어?
아니, 그런 게 아니라요.
너 진짜 이렇게 나올 거야? 그래도 내가 너 생각해서 신혼초니까 한참 바쁠 것 같아서 기다려줬는데 한 달이 넘도록 사진 한 번 안 보내는 이유가 대체 뭔데? 내 말을 무시하는 거야?
아니요. 저는 그냥 어머님께서 한번 해본 말씀인 줄 알았어요.
그냥 해본 말? 내가 너한테 몇 번이나 당부하고 강조했는데 내 말이 말같이 들리지도 않았단 말이야?
솔직히 좀 그렇잖아요. 어떻게 아침 저녁으로 매일 사진을 찍어보내요.
그걸 왜 못해? 뭐가 그렇게 어려운 일이라고?
쉬운 일은 아니죠. 제 남편을 사진 찍어서 어머님한테 보낸다는 게 기분이 썩 좋지도 않고요.
뭐라고? 야, 네 남편이기 전에 내 아들로 30년을 넘게 키웠다. 기가 막혀서 정말. 너 벌써부터 이렇게 말 안 들으면 앞으로 어떻게 결혼 생활 할 수 있겠니?
아니, 어머님이 입장 바꿔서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. 제가 남편이 아침에 뭘 먹는지 뭘 입고 출근하는지 매일 사진 찍어서 검사받는 게 정상이에요? 남편과 결혼하고 신혼여행 다녀와서 처음 시댁에 인사드리러 갔을 때 시어머니께서 아침 저녁으로 남편이 먹는 것 입는 것을 사진 찍어서 보내라 하시더라고요. 처음엔 제가 뭘 잘못 들은 줄 알았습니다. 그렇게 자기 아들이 궁금하면 장가 보내지 말고 평생 옆에 끼고 사시지. 왜 이제 와서 저한테 사진 찍어서 보내라는지 모르겠더라고요. 남편도 그런 말 들을 필요 없다고 하지 말라 하고 저도 당연히 할 생각 없었습니다. 그런데 몇 달이 지난 이제 와서 갑자기 어머님이 트집 잡고 화를 내시는 거죠.
그게 뭐가 어때서? 비정상일 건 또 뭐냐? 내가 맨날 너희 집에 가서 확인할 수 없으니까 부탁 좀 하는 건데 겨우 그거 하나 못 들어줘? 아침에 잠깐 시간 내서 핸드폰으로 찍어 보내면 되는데 그게 뭐가 어렵니? 너가 게으르고 하기 싫어서 그러는 거 아니야?
세상 사람들 다 붙들고 한번 물어보세요. 그게 정상적인 일인지. 저도 그렇고 남편도 감시받는 기분이고 어머님께서 제 살림을 검사하시는 것 같아서 싫어요.
너는 왜 그렇게 단순하게 생각하니? 항상 안 좋은 쪽으로만 받아들이지 말고 그냥 아들 가진 부모가 궁금해 할 수도 있는 거 아니냐?
이제는 어머님 아들이기 전에 제 남편인데 그런 관심을 왜 가지시는지 모르겠어요.
내가 내 아들 관심 갖는 것도 못해. 그래서 겨우 그런 이유 때문에 사진 못 보내겠다는 거야?
네, 진짜 못하겠어요.
그럼 처음부터 못하겠다고 하지 그때는 왜 알겠다고 한 거야?
예전에는 어머님이 무슨 말씀하시는지 정확하게 이해 못했었고 확실하게 하겠다고 대답한 적도 없어요.
너 진짜 무서운 애구나? 이제 와서 말 바꾸는 것 좀 봐. 하나를 보면 열을 안다는데 벌써부터 너 나한테 이러는 걸 보니 앞으로 안 봐도 뻔할 뻔짜다.
어머니, 아까부터 말씀이 좀 지나치신 것 같아요. 아무리 제가 이 집에 며느리로 들어왔다지만 저한테 함부로 대하시면 서로 좋을 거 없어요.
뭐라고? 너 지금 나를 협박하는 거야?
저는 어머님 자식도 아니고 그냥 며느리일 뿐이에요. 제가 아드님 보고 결혼했지 어머님 보고 결혼한 거 아니잖아요. 어머님이 저한테 하대하고 막대하실 권리 같은 건 없어요.
내가 너를 하대하고 막대한다고? 이게 하대하는 거야? 그냥 솔직히 귀찮아서 못하겠다고 해라.
네, 솔직히 귀찮은 것도 있어요.
뭐? 너 진짜 당돌한 애구나?
당돌한 것도 맞아요.
그래도 내가 시어머니인데, 내가 이 집안 어른인데, 최소한 너가 어려워해야 하는 거 아니니?
제가 왜 어려워해야 해요? 어머님께서 먼저 편하게 대하라고 하셨잖아요. 그땐 그렇게 말씀하시고 왜 이제 와서 한 입으로 두 말하세요? 이 집안의 어른이시라면서요.
얘가 진짜 말하는 것 좀 봐. 너 진짜 보통이 아니구나? 뭘 믿고 이렇게 막무가내야?
어머님, 그 말은 오히려 제가 어머님께 묻고 싶은 소리예요.
뭐라고?
이게 대체 뭐 하자는 짓인지 모르겠어요. 왜 제가 아침 저녁으로 제 남편 사진을 찍어서 보내야 하죠? 이게 말이나 되는 일이에요. 완전히 사생활 침해라고요. 주변 분들에게 한번 물어보세요. 어머님이 하시는 말씀이 정상적인 말인지.
주변 사람들에게 물어보는 게 뭐가 중요해? 내가 해달라고 하면 그냥 하면 되는 거야.
그럼 저 말고 어머님 아들한테 시키세요. 남편 보고 먹는 거 있는 거 직접 사진 찍어서 보내라고요.
걔는 내가 말하면 안 들으니까 그렇지. 그리고 아침에 출근 준비하고 바쁜데 사진 찍을 시간이 어디 있어?
그러니까요. 저도 남편이랑 똑같이 출근 준비한다니까요. 왜 그 바쁜 시간에 사진 찍어서 어머님한테 보내고 앉아있겠어요? 아무튼 저는 절대 못하니까 그 부분은 포기하세요. 그래도 집안 어른인데 너무 심하게 이야기한 것 같지만 말도 안 되는 요구를 당당하게 하는 시어머니라서 초장의 기선을 제압할 필요가 있겠더라고요. 시모가 하는 말을 따박따박 받아치면서 이 정도 강하게 이야기했으면 적당히 알아듣고 물러설 거라 생각했지만 시어머니 역시 보통 내기는 아니었습니다.
포기하긴 뭘 포기해? 내 말 아직 안 끝났다. 너 기어코 사진을 못 찍어서 보내겠다는 거냐?
아까부터 계속 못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.
애지중지 키운 내 아들 뺏어가 놓고 겨우 그 정도 부탁도 못 들어주니?
뺏어가다녀. 세상에 맙소사. 어머님의 사고방식은 정말 하나도 이해 못하겠어요. 이럴 거면 도대체 결혼은 왜 승낙하셨어요? 평생 어머님 옆에 끼고 사시지.
얘가 점점 못하는 말이 없네? 너 어른한테 예의는 지켜라.
어머님도 저한테 예의를 갖춰주세요. 가는 말이 고와야 오는 말이 고운 법이래요.
이젠 하다 하다 날 가르치는 거냐?
전혀 못 알아들으시는 것 같아서 저도 이젠 한계예요. 그만 얘기하시죠. 저도 이제 다시 일하러 가봐야 해요.
이게 어디서 네 맘대로 그만하래? 알겠다, 알겠어. 나도 매일 보내라고는 안 할게. 일주일에 두 번 정도 보내고 앞으로 딱 1년만 그렇게 해. 그래야 내가 마음이 놓일 것 같다.
싫은데요? 그냥 제가 알아서 잘 먹이고 잘 챙기니까 어머님은 걱정 안 하셔도 돼요.
결혼했으면 너도 따를 건 따라야지. 왜 이렇게 자꾸 고집을 부려?
그러면 어머님, 제가 매일 사진 찍어서 보내드릴 테니까 어머님도 제가 드리는 용돈을 영수증 다 첨부해서 저한테 매일 보내주세요. 그 돈으로 어디서 뭘 하고 다니시는지 제가 알아야겠어요.
뭐라고? 내가 그걸 너한테 왜 알려줘야 해? 지금 사진 좀 보내라 했다고 용돈 이야기를 갖다 붙이는 거야?
왜요? 그게 뭐가 어때서요? 어머님한테 매달 보내드리는 용돈에 당연히 제 돈도 포함됐어요. 친정 부모님은 괜찮다 하셔서 어머님한테만 보내드리는 거잖아요? 어머님이 혼자 사시는데 저희가 자주 못 찾아뵈니까 드리는 거고요. 당연히 어디에 어떻게 쓰시는지 저도 알 권리가 있다고 생각해요. 어머님 생각만 말씀하시지 말고 제 뜻도 따라주세요. 별로 어려운 일도 아니잖아요.
아니, 나는 도무지 너가 하는 말을 이해 못하겠다. 용돈 겨우 50만 원 주면서 내가 그 돈을 어떻게 쓰는지 너한테 보고하라고?
저도 어머님 하시는 말씀을 이해 못하겠어요. 어차피 피차 일반이잖아요? 어머님이 먼저 용돈 사용 내역 보내주시면 저도 남편 사진 찍어서 보내드릴게요. 서로 깔끔하고 공평하고 좋은 거 아닌가요? 말 나온 김에 내일부터 당장 영수증 찍어서 보내주세요. 그러면 저도 남편이 아침에 뭐 먹는지 사진 찍어서 보내드릴게요.
얘, 아무리 그래도 이건 아니지. 너랑 나랑 같니?
뭐가 아니에요? 어머님께서 먼저 저한테 무리한 요구를 하셨잖아요. 아무튼 내일부터 보내주시는 걸로 알게요. 보내시면 저도 보내고 안 보내시면 저도 안 보낼 겁니다.
뭐 이런 게 다 있어?
결국 시어머니는 그 뒤로 한 번도 저한테 영수증 보내신 적 없었고 당연히 저도 남편 사진을 찍어서 보내드린 적 없어요. 무슨 시집살이를 시켜도 이렇게 시키려고 하시는지 모르겠네요. 대체 어떤 며느리가 아침에 남편한테 뭐 먹이는지 사진 찍어서 검사를 받는답니까? 어머님이 저한테 해준 게 뭐가 있다고요. 안 그래도 혼자 사시는 어머님이 생활비 모자라다고 해서 매달 용돈 드리는 것도 짜증나는데 말 같지도 않은 소리를 자꾸 하시는지 이해 못하겠어요. 그렇게 하나뿐인 아들이 소중하고 걱정되면 장가 보내지 말고 품고 사시던가요. 저는 제 눈에 흙이 들어가기 전까지는 절대 어머님이 시키는 거 못합니다. 어머님 아들이 저한테 남편 대접받길 원하신다면 그쯤에서 적당히 하셨으면 좋겠네요. 자꾸 저를 화나게 만들어봤자 서로 좋을 거 없거든요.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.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.